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들을 가지고 역사 속 한 장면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제는 바로 그 7세기 백촌강 전투 패배 이후인데요. 백제 유민들과 또 고대 예맥족의 해양 문화, 이게 동아시아의 미륵 신앙이나 상업 활동에 어떤 흔적을 남겼는지 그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사건만 보는 게 아니라 종교적인 믿음이라든지 아니면 독특한 문화 양식 또 바다를 통한 교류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수백 년 동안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 받았나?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자료들에서 계속 언급되는 예맥족이라는 고대 해양 민족 역할에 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의 핵심을 좀 파헤쳐 보죠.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663년 백촌강 전투 패배, 이게 백제 사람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보내주신 자료에도 보니까 은산 별신제 같은 의례에서 그 집단적인 트라우마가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아주 깊은 상실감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지상 가까운 도솔천에 머무는 미륵불. 이게 특별한 위안을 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당시 신라 지배층이 주로 받아들인 석가모니 부처하고는 좀 달랐던 거군요.
네, 그렇죠. 미륵불은 백제 유민들의 그 절박한 상황에 뭐랄까 좀 더 직접적으로 다가왔던 거죠. 이게 바로 그들의 해양 문화하고 결합된 독특한 종교적 대행의 시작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흥미로운 게 이 시기에 해안 지역 중심으로 유독 이렇게 서 있는 불상, 입석 형태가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미륵불은 물론이고 뭐 마애불이나 관음상까지요. 이건 왜 그런 건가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윤명철 교수님이나 루이스 랭카스터 교수 같은 학자들은 이걸 그 예맥족의 전통적인 거석신앙, 그러니까 고인돌이나 선돌 문화하고 연결을 시키거든요.
아, 고인돌이요?
네, 고인돌에 깃든 태양 숭배 사상이 불교와 만나면서 서 있는 불상 형태로 나타났다는 그런 해석이죠. 예를 들면 금산사 미륵전의 그 엄청 큰 미륵불이라든지 관촉사 은진미륵, 서산 마애 삼존불 같은 경우가 딱 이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자료에 보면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개태사나 관촉사 불상은 그냥 구원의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다른 해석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특히 그 불상들의 크기가 엄청나잖아요.
네, 압도적이죠.
그 위엄 있는 모습 때문에 당시 고려 왕조가 백제 유민 세력을 좀 달래면서도 동시에 그 힘을 누르고 왕권의 위엄을 보여주려는 그런 복합적인 의도가 있었을 가능성이 제기돼요. 뭐랄까 치유와 경계의 이중적인 메시지랄까요?
그리고 진짜 특이한 게 한국 미륵불 중에는 연꽃 받침 대신에 솥 위에 서 있는 경우가 있다는 점이에요.
금산사나 개태사가 그렇다는데 아니 불상이 솥 위에 있다니 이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조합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솥, 그러니까 철학은 고대 예맥족에게는 그냥 밥 짓는 도구가 아니었어요.
아, 그런가요?
네, 태양과 물의 순환, 풍요를 상징하고 또 왕권을 나타내는 아주 신성한 물건이었습니다. 바닷가에 살았던 그들의 세계관이 반영된 거죠.
왕의 상징인 솥 위에 구원자인 미륵불을 모셨다.
네, 이건 뭐 인도나 중국 불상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예맥계 문화랑 불교가 딱 융합된 아주 강력하고 독창적인 증거입니다. 당시 문화적 정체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코드였던 셈이죠.
이 예맥족이 또 상나라 후예로서 상업적 기질이 뛰어났다는 점도 흥미롭네요. 랭카스트 교수는 불교 확산이 이런 해상교역 네트워크랑 아주 밀접하다고 봤고요. 그 끝없이 도는 윤회 사상하고 상업활동의 순환을 연결한 해석도 참 재밌어요.
정확합니다. 실제로 백촌강 전투 이후에 중국 산동반도나 양쯔강 하구쪽에 설치된 신라방, 신라소 같은 곳들이요. 이름은 신라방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백제 유민들이 주축이 된 해상 네트워크 거점이었거든요.
아, 장보고가 대표적인 인물이군요.
네, 바로 그 장보고죠. 이들의 영향력은 그냥 상업에만 머문 게 아니라 나중에는 후삼국 시대의 왕건, 견훤, 궁예 같은 인물들의 흥망성쇠와도 아주 깊이 관련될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왕건이 고려 세우고 개태사를 짓거나 광종이 논산에 그 거대한 은진미륵을 세운 배경에도 백제계 세력을 좀 견제하고 통합하려는 의도가 깔려있다는 해석이 나오는 거군요.
네, 그런 정치적인 맥락이 분명히 작용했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활동이 조선시대로 넘어가면서 명나라가 강력한 해상활동 금지 정책, 해금 정책을 펴면서 큰 변화를 맞게 돼요.
아, 바닷길이 막히면서 이 해상 세력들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겠군요. 자료를 보니까 이들 중 일부는 동남아로 가서 오늘날 화교의 일부가 되기도 하고 또 일본으로 건너가서 오사카 상인이나 더 나아가서는 메이지 유신을 이끈 조슈번 세력과 연결된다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이거 뭐 엄청난 이동인데요.
네, 아주 흥미로운 가설들이죠. 상업적 역량도 있고 독자적인 문화 배경도 가진 이들이 일본이나 중국 각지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내면서 그 지역 사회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 저장성의 온주 상인들도 백제 유민 후예의 가능성이 제기되는데 이들이 나중에 기독교를 받아들인 배경에도 좀 주목하고 있어요.
이렇게 흩어진 백제 유민들의 흔적이 놀랍게도 당신 자료에 나온 바로 이곳, 오늘날의 당진 지역 문화 속에서도 발견된다는 게 참 인상 깊어요. 당진의 오래된 불상들도 대부분 미륵 입상 형태라면서요.
그렇습니다. 당진 지역의 문화 역시 이런 해양 문화, 즉 예맥족과 백제의 문화적 유산, 자료에서는 남조선 문화라고 언급됐죠. 이것과 관련이 깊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백제 유민들의 전통 신앙, 그 한율과 순환 사상 같은 것이 훗날 천주교를 비교적 쉽게 받아들이는 어떤 문화적 토양이 됐을 수 있다. 이런 해석도 제기됩니다.
해미읍성 순교지 같은 사례가 그런 걸 뒷받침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 근거로 제시되기도 하고요.
와, 백촌강 전투라는 한 사건에서 시작해서 종교, 예술, 상업, 그리고 수백 년에 걸친 사람들의 이동과 문화 변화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펼쳐졌네요.
네, 특히 그 손 모양 받침대 같은 독특한 상징이나 동아시아 곳곳에 흩어져 있는 그들의 발자취는 역사의 표면 아래에 숨겨진 깊은 연결고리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종교와 문화, 경제가 정말 복잡하게 얽히면서 거대한 역사의 태피스트리를 짠 거죠.
네, 그렇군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과거를 이해하는 또 다른 창을 열어드렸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발딛고 있는 이 땅의 익숙한 풍경 속에도 이처럼 예상치 못한 고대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